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데단장입니다. 아, 지금 막 자려고 누웠는데 영상이 하나가 공개가 됐네요. 이 IGN 재팬에서 나온 검은 불꽃. 일본 이름으로는 뉴 에구도라? 그렇다고 하는데 사냥 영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막 자려고 누웠는데 이제 막 영상 뭐 하나 공개돼갖고 봅시다.
岩木谷のある大型モンスターヌ・エグドラのご紹介となります。こんにちは、IGN ジャパンのです。
뉴 에구도라.
タコ型のモンスターといえば山つかみが
아, 잠깐만요. 이거 지금 그건 것 같은데 스피커가 제대로 안 돼 있네요. 바꾸고. 오케이.
的に思い出させますが、久々の登場となります。タワンを使ったアクションや移動そのもののモーションもどこを見ても非常にユニークでした。細かい部分までぜひチェックしてみ てください。
움직임이 굉장히 유니크하다고 하네요.
それでは討伐クエストをプレイしてきたので、その模様をお届けしていきます。
뭐야, 막 들어간다. 이거 그랩 확실히 유니크하긴 하다. 리얼 낙지네. 산낙지. 문어. 아니, 저 모델링 만들 거면은 못 만들 모델링이 없는 거 아니야? 골격? 뭐 폭탄 같은 거네. 터졌어. 기습 공격. 포효가 있네. 와, 근데 움직임 진짜 좀 그로테스크하긴 하다. 애초에 문어잖아. 이거 머리 어떻게 때리? 설마 요 뒤에가 저 머리 판정이겠지? 저 뒤에? 실제로 저기 머리잖아. 이게 머린가? 와, 단차 보셔 봐. 발로 때리네. 왔다 갔다 하면서 저거 하고 있어.
やりましたね。
또 조충곤 센 거 봐라. 133씩 따로. 수속성이네요? 수속성인가? 110. 와, 이때 움직임 겁나 흐느적거린다. 아까 거기는 약간 뭔가 화산지대였고 여기는 뭔가 석회질 구역. 어? 여기가 머리, 여기가 머리네. 아, 근데 hitbox가 우측에 저거라서 뒤에 아, 이름 까먹었다. 지금 자려고 누웠다가 <clears throat> 지금 정신이 없어. 뭔가 PV에서는 제 막 잡아, 와, 1400? 세력다툼 한 10% 되나? 10%라고 하기 너무 많아. 수면. 이게 머리 아니야? 이게 머리인가 보다. 저기에 물방울 나오는 주둥이, 앞발, 촉수 두 개. 발. 역시 옆에 저게 많네.
もう一息だ。
이거 해머를 어떻게 잡아? 이거 불기믹이 아니라 자기 몸에다가 불을 붙이네. 이거 몸이 많을 것 같다. 야씨, 움직임이 너무 흐느적거린다. 아, 무기는 흰젤이네요.
移動するみたいだよ。
여기도. 와, 벽 파고 들어가. 기괴하다.
일단 확실한 거는 움직임이 겁나 징그러워. 이거 딱 충분히나 막 그냥 대충 때려도 야무지게 공격하는 무기가 좋아 보이는데? 정확하게 타점 노리는 무기보다. 일단 확실한 거는 저 앞쪽이나 요거, 이게 머리 아니야? 이거는? 오, 공중벌레 발사도 있어? 새로 생긴 저건가? 누가 탈진. 와, 움직임 극혐인 거 보니까 잡기 귀찮을 것 같다. 그래? 이거 그거다. PV에서 나왔던 거. 슬링거랑 나이프 발사할 수 있었죠. 뭔가 막 즉사급 데미지는 아니네. 몸에 막 기름질 돼 있어가지고 물약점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불을 직접 다루는 게 모아서 휘두르기. 싼 거? 여기가 머리 맞나 보다. 뭔가 육질이 내루미일 것 같은 느낌인데. 쌍검 데미지 봐. 쌍검 흰예리에 저기 다리 때리는데 데미지 별로 안 나오는 거 보면은 이번 작 <laughs> 쌍검 좀 쓰기 힘들 수도. 데미지가 뭔가 시원하다. 막 조충고 122, 133 붙고. 뭐야, 마비야?
모션이 졸라 유니크해갖고 뭐하고 있는지를 모르겠어.
待ってるみたい。
기존에 막 골격 있는 애들이 와 마비 걸렸구나 뭐 해갔구나 뭐 이런 게 보이는데 쭈꾸미라서. 쭈꾸미라면 야마 쭈꾸미가 있긴 하지. 쭈꾸미 뭐 생각해보니까 있었던 것 같은데 왜 기억이 안 나지 했는데, 야마 쭈꾸미는 대형 몬스터의 저거니까 얘가 리얼 쭈꾸미지. 생각해보니까 있긴 있었네. 뭐야 꼬리. 아, 촉수네? 부파한 거네. 와이씨. 뭐야. 해골? 오물에서 자는 거야? 동굴에 쑤셔박아서 자나 보네. 이 뭐야. 잘린 거? 씨. 와. 진짜 문어야. 문어긴 한데 진짜 모션이. 쉣. 또 잡혔어. 데미지는 생각보다 막 그렇게 임팩트에 비해서 데미지는 별로 저건 듯. 이거 해머네. 꼬리 안 잘린 거. 아, 이런. 저게 입이야.
しびれる罠はこっちだよ。今が攻め時だよ。
아니 이거 머리 어떻게 때리라는 거야? <laughs> 여기도 딱 봐도 약점 아니고 막 방금 주중할 저 앞에 앞발 촉수라고 해야 되나? 상처 공격. 아, 딱 봐도 잡기 귀찮아 보인다. 맵 기믹인가? 둥지라 얘 여기 전용 둥지인 듯? 애초에 저기 자는 구멍 있잖아. 회심? 근데 이마 확실히 가시성 떨어지긴 한다 맵이. 탈진이야 뭐야 막 침진.
일단 기본 시간이 20분 넘어간 거 보니까 확실히 약점이 졸라 까다로운데.
報酬をたくさ んもらえそうだね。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문어
はい、というわけで今回の動画は以上となりますが、ヌ・エグド ラに関して はインタビュー 動画も掲載していますので、設定面や開発裏などより詳しい話を聞きたい方はぜひそちらも合わせてチェックしてみてください。
야마쭈꾸미, 야마츠케미? 이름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 야마쭈꾸미로 기억하고 있어갖고. 가죽. 당연히 뭐 액 저거를 주고요.
残りわずかとはなりますが、モンスターハンターワイルズの特集、まだもう少し続きます。引き続きご注目ください。
뭐 이럴 중에 또 뭐 컨텐츠도 나온다고 하네요. 아무튼 뭐 이거 말고 하나 더 있긴 해. 근데 그거는 번역을 해야 되는 거라서 지금 자려고 누웠다가 이제 막 갑자기 이제 저 알고리즘에 나와가지고 부랴부랴 지금 이렇게 녹화한 건데, 아무튼 와 재밌겠다. 빨리 본편 나왔으면 좋겠어. 솔직히 체험판도 체험판인데 그냥 빨리 본편 나왔으면 좋겠어 진짜. 아휴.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검은 불꽃 뉴 에그도라? <laughs> 이름 너무 이상해. 영상이었고요. 얼른 빨리 본편 했으면 좋겠네요. 체험판 건너뛰고.